혹시라도 길거리에서 저희를 만나게 된다면은 몰래 이렇게 막, 촬영 같은 것도 하지 말아주세요. 차라리 당당하게 와. 그리고 잭님 사인 좀요 이러면 해드릴게요. 근데 나 딱 그 예상이 돼. 다른 분들이 나를 보고 그렇게 하잖아. 그러면 나 일단 동공지진 존나 날 거야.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면서 어떻게 좆됐다. 이거 맞다고 해야 돼? 뭐지? 어떡하지? 도망가야 되나? <laughs> 내가 저 사람 잘못 봤습니다 이러면서 지나갈 수도 있어요. 사람 잘못 봤습니다. 오케이. 저희 레볼루션 하트 2주년 3주년 때 그 회사 쪽에다가 지하철 간판에 저희 해주세요 라고 하려고요. 그게 생일 선물 해주세요 하려고요. 이제 거기 앞에서 저희 이제 사진 찍고 찰칵 다 같이 찍은 다음에 이제 인증샷. 여러분들도 거기 이제 주소 알려주면은 가가지고 사진 찍어주세요. 근데 부탁이 있어요. 그렇다고 해서 막 혀로 할 거나 그러진 말아주세요. 예, 약간 좀 소름 끼치거든요. 재민이 짱, 류짱, 온유 짱 말하면서 막 그러지 말아주세요. 안 그래요? 확실해요? 확실해? 너 이미지가 어떻게 됐냐고요? 아이 뭐 그냥 뭐.